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전남도립미술관에 왔습니다. 어, 그림을 한번 함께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전남도립미술관에서 우제길 초대전이 있습니다. 이인의 색색 풍경입니다. 이처추님의 춤, 강훈 작가의 강훈 작가 작품입니다. 유영국 작가의 산, 김환기 작가의 무제, 진유영 작가의 무제, 오숙환 작가의 님의 구름 끝자락, 고화흠 작가님의 배간. 주제가 시적 추상입니다. 전남 도립, 전남도립미술관은 기증을 통해서 얻어진 소중한 자산이 지역사회에 환원될 수 있도록 기증전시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미술관의 기증작품은 총 백삼십구 점으로 전체 소장품의 약 이십구 퍼센트를 차지하는데, 그 중에서도 남도 미술의 흐름을 조망할 수 있는 지역 지-, 대표 작가 작품이 백여 점 이상 기증되어서 규모적 예술적으로 완성도 높은 컬렉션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미술관은 수증된 작품을 심도 있게 연구해서 기증품의 예술적 가치를 조명할 뿐만 아니라 공공재로서 기증작품이 지니는 사회적 가치와 의미를 생각해 볼 수 있도록 최근 삼 년간 다양한 주제의 기증전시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서는 미술관의 기증작품을 통해서 한국 추상화의 다채로운 흐름을 보여주고자 합니다.
전남 경남 청년작가 교류전 오후 세 시 우제길 초대전 있습니다. 아트샵입니다. 여기가 미술관 카페입니다. 블랙 토네이도. 너희 안에 잠들어 있는 예술가를 깨워봐. 전남도립미술관 뉴미디어 소장품 기획전입니다. 전남도립미술관은 원로작가 초대전 우제길 빛 사이 색을 개최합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추상화가 우제길은 육십 년간 빛을 주제로 한 기하학적 추상 작업을 자신만의 독창적인 회화 세계를 구축하였습니다. 전남 광양과 광주에서 유년기를 보낸 우제길은 광주 서중을 거쳐서 광주 사범학교에 입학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한국 앵포르멜 대표 작가 양수화를 스승으로 만나 추상미술의 싹을 틔웁니다. My Heart. 우제길은 천구백칠십 년대 중반부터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까지 검은색을 바탕으로 작업해 나갔습니다. 어둠은 그의 빛을 더욱 돋보이게 하는 가장 완벽한 배경이었기 때문입니다. 우제길은 천구백구십이 년 삼십여 년간 교직 생활을 마치고 본격적인 전업작가로 활동하면서 인생의 제이 막을 시작합니다. 그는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 들어서 빛을 이차원적 표현, 표현하는 평면 회화의 한계를 뛰어넘고자 수평적 구조에서 산형, 첨탑형 등 수직적 구조로 조형의 변화를 시도합니다.
나는 섬광처럼 찌릿하면서도 빛나는 전율의 화면에 밤피리처럼 사람의 혼을 쥐어짜는 그런 그림을 그리고자 하는 것이다. 소망과 평화와 자유까지를 가득 담은 그런 그림을 말이다. 우제길의 작가 노트에 써있는 글입니다. 직선과 직선이 만나면 삼각형과 사각형의 면이 되고 면들을 여러 개 엇갈려 쌓다 보면 단층이 생긴다. 그 단층을 우리 전통의 색동을 연상시키는 화려한 색감으로 드러난 것이 바로 빛의 광채이다. 멀리서 보면 이게 하나의 그림 같은데 이게 하나하나 붙인 거라고 생각해요. 생각하면 진짜 대단하죠. 이천 년대 이후 우제길은 빛은 다양한 원색으로 발현된다. 단청과 색동 저고리 등 한국 고유색에서 착안한 그의 빛은 한국적 미감을 담아낸다. 오방색 한지를 이용한 콜라주 작품을 비롯해서 색띠에 화려한 배열이 돋보이는 작업은 그동안 내재되어 있던 빛의 색이 한꺼번에 분출되는 듯하다. 와, 이게 하나하나 그걸 붙여놓은 거예요. 와. 평생 빛이라는 일관된 주제로 천착해온 우제길은 지난 육십여 년간 빛을 다양한 실험적 방식, 방식으로 표현해왔습니다. 음, 창작이 무엇인지 나는 잘 모른다. 다만 이 일을 한다는 게 즐겁고 제작을 하는 동안 편안해서 좋다. 광주 서중학교 재학시절 작가 필기 노트입니다. 어, 글씨를 정말 잘 썼네요. 우제길 전시 리플릿입니다.
작가라고 한다면 모름지기 자신의 전 생애를 통하여 자신이 추구하는 작품들을 끊임없이 그리고 매우 많이 제작해야만 된다는 생각을 나는 갖고 있다. 우제길은 천구백사십이 년 일본 교토 출생으로 전남대학교 교육대학원을 졸업하고 광주대학교 산업디자인과를 졸업했습니다. 천구백육십일 년 사범대학교 졸업했습니다. 주요 개인전, 단체전.
중학교 다닐 때 일 학년 방학 숙제로 미술 선생님, 나전석 선생님께서 수채화를 한 장씩 그리라고 제출하라 했어요. 그때 어디를 가냐고 외갓집이 고흥을 갑니다. 고흥 가서 애비단 그림을 그렸는데 그때 재료가 없어. 뭐 염색 물감으로도 그리고 했는데 그 제출했는데 이제 방학 끝난 수업을 해요. 선생님 우제길이 나와요. 그래. 나갔더니 그림 잘 그렸다고. 그리고 또 오늘부터 미술부가 됐으면 좋겠다고 한대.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뻤어요. 왜냐하면 의기소침해갖고 앞에 나타나기를 좀 꺼려하는 그런 내성적인 성품 때문에 그 계기에 대한 몰빵같이 그림을 쭉 그리고 있습니다. 태어나기 전에 일본 교토에서 태어났어. 네 살 때 한국으로 오는데 해방전과 동시에 그때 그 네 살 때까지 기억 중에 하나가 마을 옆에 그 냇가가 흐르는데 가을 밤하늘에서 오는 반딧불, 그 반딧불을 막 그 행들이 뛰어가면서 잡으려고 쫓다가 저도 어린 나이에 딱 되겠어요. 이제 그 빛을 찾아서 오늘까지 이렇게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 제가, 어, 미술대학을 그 형편이 없어 시작을 못했는데 서울에서 당시 중앙대학교 예술대학 학장을 하신 정영렬 선생님, 선배님, 제가 광주 사법 팔 년 선배시에요. 심청에서 만났는데 앉아놓고 대학 못 간 그 우울한 표시를 했더니 너희 이렇게 해라. 열심히 하는데 오 년 주기로 그림을 바꿔달라고 항상 실험적이고 생동감 있는 작품을 해라. 그것이 오늘날 저희 심장에 그대로 남아있는 선배님 말씀이 오늘날 그 작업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원래 유화도 했고 지금은 여, 여 작업실 보는 건 아크릴 작업인데, 어, 재료에도 하나에 오래 머무르지 않고 항상 새롭고 실험적으로 하다 보니까 그 여러 가지 색을 많이 씁니다. 근데 그 작업이 유화, 그 다음에 아크릴화, 그 다음에 판화. 판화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이제 봉판을 부식을 시켜가지고 그것을 프레스기에 넣어서 찍어내는 작업입니다. 그 작업, 그 작업도 예, 많이 했었고, 그 다음 실크 스크린, 그 다음 목판화, 이렇게 다양한 작업을 했고, 특히 제가 강, 가장 강조하는 것은 작가는 물론 다른 또 예술가도 마찬가지겠죠. 자기 모습을 간직하는 습관. 그게 뭐냐면 우제길의 아까 자료. 육십칠 년에 대학교 추상 국전을 했어요. 출품했어요. 낙선했어. 그러고 세월이 지나면 인사동에 사랑하는 친구가 우선생 당신 작품 내가 하나 버려놨다고. 그래서 지금 가지고 있어요. 그것이 우제길 추상 작업의 시작입니다. 그럼 늘 그 저희들이 이제 미술대학에 안 갔지만은 선배들한테 들은 이야기가 뭐냐면 항상 새로운 작업을 해라. 실험적인 작업을 중요시해라. 그것이 그 꼭 지켜지는 게 아니라 하다 보니까 변해. 그 작가는 작품을 열심히 한다. 그 많은 작업을 많이 그지런한 것보다 열심히 해서 좋은 작업을 내는데 하다 보면 자연히 변해. 그래서 저는 그 초창기 때는 검정톤의 그림을 그렸어요. 요사이는 달라. 이게 검정으로 하나 펼 수 없었어요. 근데 그게 좋아가지고 그 당시 검정톤의 그림을 그렸어요. 요사이는 달라. 이게 검정으로 하나 펼 수 없었어요. 근데 그게 좋아가지고 그 당시 구십 년 초에 뉴욕에서 전시도 하고 파리에 가서 하고 독일 켈른에서도 개인전 하고, 그래서 검정 그림. 이게 그때 자신이 있었는데 외국의 좋은 큐레이터가 내 그림을 잘 뭐냐면 평해주고 좋은 기회를 만들어 주리라고 생각했는데 그때 생각이 더 빨랐던 것 같아. 나 지금도 그 그림 가지고 있어요. 예. 거의 팔아본 적이 없으니까 그 당시에는. 어려운 생활을 했겠죠. 그러나 변하지 않고 와이프의 그 끊임없는 그 보살핌으로 오늘까지 이거요 놨는데 요사이는 이렇게 칼라풀한 작품이죠. 그래서 이번에 도립미술관에서 좋은 전시를 보여준 과거의 그림들이 있으니까 그것을 모아서 좋은 작품 전시하려고.
준비가 됐습니다. 나이가 드니까 조금 더 용감해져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용감하게 작업을 하는데 과거처럼 아니 이런 게 아니라 좀 과감하게 변해야겠다. 그래서 칼라를 쓰기 시작합니다. 예. 여사의 그 아크릴 작업을 하는데 아크릴 작업이 굉장히 재밌어요. 화려들 오히려 유화보다도 아크릴을 주는 그 던져주는 이미지가 굉장히 강하게 와서 화려한 작업을 합니다. 저도 관람객이 될 수 있죠. 나무 그림을 볼 때 전시장 찾으면은 그 사람 마음이 되고자 합니다. 그러고 이 작가는 어떤 형태로 어떤 색깔을 썼는가, 형태와 색채 문제죠. 그래서 이렇게 좋은 작품을 냈을까 하고 항상 그 작가의 심정을 돌아가서 심정을 돌아가서 작품을 감상하면서 다른 여러분들도 작품 볼 때에는 진중하니 진심 어린 감정으로 생각으로 작품들을 봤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고 생각합니다.
전남도립미술관은 새해를 맞이하는 첫 전시로 전남 경남 청년작가 교류전 오후 세 시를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는 교류 상생 협력을 키워드 삼아서 전남도립미술관과 경남도립미술관이 공동으로 기획 전시한 겁니다. 양도에 각각 일곱 명의 청년 작가를 선정해서 두 지역의 미술의 미래 세대를 소개합니다. 신진 작가에서 중견 작가로 넘어가는 과도기에 놓인 청년 작가들의 회화, 사진, 설치, 영상 등 총 삼십여 점의 실험적인 작품을 선보입니다. 오.
전시 개막식에서 진행된 퍼포먼스 영상입니다. 퍼포먼스와 관객 참여형 작품으로 구성된 전나, 정나영의 신작 Wake Up은 깨어나는 자각에 대한 상징적 표현을 담고 있습니다. 잠자고 있는 자신의 신체 틀을 주변에 다른 인물들이 망치로 깨보는 관객 참여형 작품으로 창작의 고통과 즐거움 그리고 예술가로서 성장하는 과정을 나누고자 합니다. 못과 망치를 이용해서 신체 틀을 깨는 관객 참여형 작품의 흔적입니다. 음, 관객 참여형 정나영 작가.
색깔이 이 파란색은 전남이고 반이 아, 여기가 경남.
네. 아, 경남.
핑크색은 또 이렇게 표시되어 있거든요.
하지만 깨고 나아가고 싶은 작가로서의 조각상은 전시하는 두 장소의 청년 작가님들을 대변합니다. 이 작품은 작가 자신과 관객 모두가 자아인식과 깨달음으로 나아가는 과정을 상징하며 어, 기존의 생각과 관념을 깨뜨리고 새로운 생각으로 나아가려는 청년 작가의 내적 갈등과 성장을 상징적으로 나타내기 위해 잠자고 있는 자신의 형상 주변에 다른 인물들이 망치로 조각을 깨는 퍼포먼스 그리고 참여형 작업으로 표현합니다. 이 작업이 저의 첫 작품인데요. 어, 매번 어느 지역, 어느 곳에 가든 지니고 다녔던 첫 도자 작업입니다. 자연 광물을 분석하고 또 그 비율에 맞춰 유약을 만들며 가마에서의 색 발현을 연구하며 그 결과에 대한 기대와 두려움을 동시에 안고 작업했습니다. 제대로 가마에서 나올지 혹시 깨져서 나오지는 않을지 어, 밤에 악몽을 꿀 정도로 걱정이 많았던 작품이었습니다.
음, 비록 큰 에피소드는 없지만 첫 작업 당시 제 마음대로 되지 않아서 속상했던 순간들, 그리고 상상도 못했던 작품의 최종 상태, 어, 그리고 뜨거운 가마 안에서의 변화에 대한 두려움과 그 놀라움은 지금도 저에게 큰 영감을 줍니다. 역시나 잊고 싶지 않은 감정이기도 하고요. 이 작품은 제 예술 여정의 시작인 그 예측 불가능한 변화를 상기시켜주는 여전히 제게 큰 의미인 소중한 작품입니다.
전남도립미술관 작품 감상 너무 즐거웠습니다. 정말 그림을 감상하는 건 너무 큰 행복을 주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